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세혁입니다. 제가 어제 마술 공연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 아무래도 근데 그 영상이 좀 멀리서 찍다 보니까 마술의 과정이나 아니면 고른 카드 그런 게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때 했던 카드 마술 두 가지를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마술 공연 영상을 못 보고 오신 분들은요, 아마 이 위에요, 이 위에 아마 여기일 거예요. 여기에 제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유튜브에서만 아마 볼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유튜브에서 제가 이 위에다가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위에다가 마술 공연 영상을 달아놓을 테니까 그걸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요. <laughs> 네. 그러면 바로 그때 했던 마술 두 가지를 이 자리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카드 한 벌을 준비하고요. 우선 여기 관객께서 카드 아무거나 한 장을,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건 맞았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이 마술을 좀 오래전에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순간적으로 좀 헷갈렸어요. 지금 제 앞에는 관객이 없기 때문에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laughs> 바로 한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님 반갑습니다. 제가 카드를 세워나갈 동안 원하시는 곳에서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스톱! 네, 여기요? 좋습니다. 여기 있는 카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카드입니다. 저는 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 이 카드를 잘 확인해 주세요. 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를 위에다가 잘 올려주시고요. 자, 마술사들은요, 카드를 굉장히 쉽게 찾는데요. 왜냐하면 마술사가 한번 카드에 신호를 주게 되면 아주 놀랍게도 카드 한 장의 색깔이 바뀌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신호를 줬으니까 카드 한 장의 색깔이 바뀌었겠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우, 순간적으로 실수한 줄 알았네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장의 카드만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이제부터 이 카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고르신 카드가 어떤 카드였죠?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바로 그냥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카드는 관객님이 고르신, 네, 킹 하트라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 맞죠? 좋아요. 그럼 이 카드를 내려놓고요. 이번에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네, 여기 있는 관객분께서 카드가 똑같이 지나갈 동안 원하시는 곳에서 스톱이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스톱! 네, 여기요. 좋습니다. 여기는 카드를 잘 확인하시고요. 저는 마찬가지로 이 카드를 보고 있지 않겠습니다. 이 카드입니다. 네, 되셨으면 똑같이 이 카드를 여기다가 잘 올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마술사가 한번 신호를 주면 또 한 장의 카드의 색깔이 바뀌었을 것입니다. 잘 보세요. 한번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이번에도 카드 한 장이 색깔이 바뀌었을 것입니다. 마술사가 신호를 주면요, 정말로 카드 한 장이 이번에 정말로 바뀝니다. 잘 보세요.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한 장이 다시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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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네. 고른 카드는 바로 5 스페이드라는 카드가 될 것입니다. 이 카드 맞죠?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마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카드 한 덱을 더 준비해 왔거든요. 이번에는 빨간색과 파란색 카드, 이 두 덱으로 하는 마술입니다. 자, 우선 이쪽 관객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저와 사전에 합의하거나 짠 적 없죠? 네, 당연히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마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빨간색 카드와 파란색 카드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해 보시겠어요? 파란색이요? 좋습니다. 그럼 파란색 카드를 잘 들어주시고요. 이 카드를 원하시는 만큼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하시는 만큼 섞어주세요. 하면은 원하시는 만큼 아무데나 섞겠죠? 아무데나 섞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카드를 원하시는 만큼 위에서부터 세워서 밑에다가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세워서 밑에 내려놓겠습니다. 저는 한 이 정도 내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관객도 원하시는 만큼 세워서 내려놓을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카드 뭉치를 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서 다시 한번 원하시는 만큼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객도 아무데나 원하는 만큼 섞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다 하셨으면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원하시는 만큼 카드를 세워서 밑에다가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내려놓은 뭉치 위에다가 내려놓으시면 돼요. 자, 저는 이 정도 내려놓도록 하고요. 그럼 관객도 원하는 만큼 내려놓을 겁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뭉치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 뭉치는 잠깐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분 수고하셨고요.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큰 박수 주시고요. 이번에는 이쪽 관객분께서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카드 뭉치를 저처럼 그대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골고루 섞어주세요. 자, <clears throat> 되셨으면 이제 위에서 원하시는 만큼 카드를 뗀 다음에 그대로 카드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카드를 잘 섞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한 번만 더 원하시는 만큼 카드를 덜어주시고요. 똑같이 뒤집으신 다음에 그대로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카드를 잘 섞어주고요. 이 카드를 다시 한번 잘 섞어주도록 하고요. 자, 이제 이 뭉치와 이 뭉치를 서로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뭉치를 합쳐줄게요. 자, 관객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사실 이 옆에 있었던 이 종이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건데요. 이 종이는 제가 미리 4가지의 예언을 적어온 종이입니다. 이거는 이 마술 시작하기 전부터 이 옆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트릭이나 바꿔치기가 없었다는 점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그럼 이제부터 저의 예언을 하나하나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첫 번째 예언입니다. 1번 예언이에요. 자, 확인해 볼까요? 자, 카드가 뒤죽박죽 섞여 있다. 카드가 뒤죽박죽 섞여 있다. 자, 여기 보시면 카드가 완전 앞면, 뒷면, 빨간색, 파란색 카드로 뒤죽박죽으로 섞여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아주 멋지게 예언을 해냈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 농담입니다. 농담. 농담이에요. 이거 그냥 한번 제가 적어본 거고요. 이제부터 정말 신기한 저의 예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의 두 번째 예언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두 번째 2번 예언입니다. 이 예언을 확인해 볼까요? 자, 뒷면인 카드는 총 17장입니다. 자, 뒷면인 카드는 총 17장입니다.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면인 카드라고 했으니까 우선 앞면인 카드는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인 카드는 옆에다가 잘 치워두도록 하고요. 이제부터 정확하게 17장이 맞는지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으로 정확하게 뒷면인 카드는 17장이 맞습니다. 네, 박수 한번 받아야겠죠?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다시 한번 저의 세 번째 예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놀라기는 이릅니다. 자, 저의 세 번째 3번 예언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뒷면이 빨간색인 카드는 모두 JQK입니다. 뒷면이 빨간색인 카드예요. 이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QK가 맞는지 이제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빨간색 카드라고 했으니까 우선 파란색 카드를 제가 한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카드가 모두 모였고요. 이제부터 빨간색 카드가 모두 JQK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Q, 그 다음 카드는 J, 그 다음은 아니, 모르겠고요. <laughs> 자, 그 다음 카드 Q, 그 다음 카드 J, 그 다음 카드 J, 그 다음 카드 K, 그 다음 카드 K, 그 다음 카드 J. 전부 다 JQK가 맞습니다. 야, 그렇죠? 제가 던져버린 한 장만 빼고요. 던져버린 이 한 장의 빨간색 카드만 빼고 전부 다 JQK가 맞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마지막 예언인 네 번째 예언이 남아있습니다. 이 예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저의 진짜 마지막 최강의 예언입니다. 네 번째 예언. 단 7하트만 제외하고 단 7하트만 제외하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세혁이었습니다. 와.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그때 했던 마술 공연 때 했던 마술을 한번 재연을 해보았는데요. 아마 공연 영상에서는 멀리서 찍어서 잘 안 보이실 테지만 오늘 제가 그대로 했던 이 마술은 아마 가까이서 찍었기 때문에 아마 마술의 과정이나 그런 게 잘 보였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